오늘은 닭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닭을 제가 이제 여기 사이에 있는 이렇게 피, 피물 이런 거를 한번 씻어 두었어요. 미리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. 자, 그렇게 깨끗하게 씻었으면요. 이제 소금 한 큰술 넣으시고요. 천일염. 그리고 한 큰술 넣, 넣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설탕. 자, 설탕 한 큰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삼십 분 재워 놓도록 하겠습니다. 삼십 분이 지났습니다. 깨끗이 씻어 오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 씻겠습니다. 자, 씻어 왔는데요. 이렇게 지방, 지방을 조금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. 씻다가 보니까 지방이 조금 달려 있네요. 자, 그럼 이제 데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분만 살짝 데치도록 하겠습니다. 끓는 물에 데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이제 소금에 절여놨고 또 이렇게 데쳤기 때문에 덜 깨어지거든요. 그리고 이제 불순물도 이렇게 그 잡내도 다 잡아주고. 자, 이제 살짝만 데쳤습니다. 어, 데쳐진 고기입니다. 그 다음에 어, 여기다가 어, 식용유 한 큰술, 참기름 한 큰술 이렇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고추기름 내도록 하겠습니다. 불은 약하게 하셔야 됩니다. 중약불에다 넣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이제 기름을 불을 꺼주세요. 불을 꺼주시고 조금 식힙니다. 조금 식혀서 고춧가루 네 큰술을 고추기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이 뜨거우면 이 고추가 타거든요. 고춧가루가. 어, 지금 넣으면 되겠어요. 자, 대파 냉동실에 올려놨어요. 음, 대파 대파 한 뿌리 정도. 그 다음에 어, 생강 한 큰술, 그 다음 마늘 두 큰술 이렇게 해서 볶아주세요. 자, 이렇게 닭도 넣어주세요. 물을, 물이 쪽 빠졌거든요. 흑설탕 크게 세 큰술이에요. 그러면 흑설탕을 녹여주세요.
하겠습니다. 흑갈, 흑설탕을 사용하면 이제 풍미를 더해주고 또 색깔이 예쁘거든요. 그래서 흑설탕을 사용했습니다. 물 일단 두 컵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매실 두 큰술, 한 큰술만 넣을게요. 설탕. 그 다음에 집된장 한 큰술이에요. 된장을 넣으면 훨씬 맛있거든요. 자, 이쯤에서 이제 네 큰술이에요. 한 사십 밀리리터 정도 되거든요.
국간장.
네, 국간장. 자, 그 다음 미림 두 큰술이에요. 미림 두 큰술. 그 다음 양파 반 개를 썰어 넣도록 하겠습니다. 양파를 끓이게 되면 단맛이 나거든요. 그래서 좀 오래 끓여도 맛있거든요. 큼직하게 썰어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자하고 당근은 미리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십오 분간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조금 열어놓고 이 연기가 좀 날아가고 나면 끓으면 닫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당면을 조금만 넣도록 하겠습니다. 당, 당면은 제가 한 시간 정도 불렸어요. 한 사십 분 정도 불리면 되겠습니다. 자, 굴소스를 이분의 일 큰술만 넣도록 하겠습니다. 좀 많이 나왔네요. 그냥 다 넣을까요? 이분의 일 큰술만 넣으면 되겠습니다. 자, 야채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파는 천천히 넣도록 하겠습니다. 윤기를 위해서 물엿 한 큰술을 넣겠습니다. 이렇게 물을 자꾸 끼얹어주면 윤기가 나거든요. 자, 마지막으로 후추 톡, 톡, 톡. 자, 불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분 뒤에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완성되었습니다. 닭찜이 완성되었습니다. 맛있게 되었습니다. 국물이 조금 있지요. 통깨를 빠뜨렸네요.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 당면 올려놨는데 당면을 볼까요? 맛있겠죠?
아.
자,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합시다.